많은 분들이 편입 준비를 하며 과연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인서울이라는 타이틀은 더욱더 큰 벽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전략의 핵심, 바로 낮은 경쟁률을 가진 학교들을 살펴보면서 편입 준비의 방향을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합격률을 올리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편입 지원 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 바로 경쟁률이죠. 백 대 일, 이백 대 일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보면 시작도 전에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숫자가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을 백 퍼센트 반영할까요? 정답은 아니요 입니다. 경쟁률에는 허수가 많습니다. 단순히 원서비를 내고 지원만 한 학생, 다른 대학에 이미 합격했거나 시험을 보러 오지 않는 학생들까지 모두 포함된 숫자죠. 실제로 시험장에 가면 결시율이 높아서 실질 경쟁률은 훨씬 낮아집니다. 경쟁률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경쟁률이 높은 것보다 낮은 게 더 합격률이 올라갈 테니 오늘은 경쟁률 낮은 대학 탑쓰리와 그 중에서도 낮은 학과는 어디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전체적인 대학교 경쟁률이 있으니 궁금한 분들은 영상 마지막 부분도 함께 봐주세요. 먼저 일반 편입입니다. 삼 위 중앙대학교 육백삼십이 명을 모집했고 만 이천사백사십육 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구 점 육구 대 일입니다. 여기서 가장 낮은 경쟁률을 차지한 학과는 영어교육과로 열 명 모집 백십오 명 지원해서 십일 점 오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경쟁률에 나와 있는 가장 낮은 학과는 생명자원공학부 식물생명공학과로 이 점 일 대 일이긴 하지만 다빈치 캠퍼스라서 제외했습니다. 이 위 가천대학교 삼백사십사 명을 모집했고 육천육백육십육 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구 점 삼팔 대 일입니다. 이 중 가장 경쟁률이 낮은 학과는 물리학과로 일곱 명 모집 육십팔 명 지원해서 한 자릿수인 구 점 칠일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일 위 명지대학교 이백오십칠 명을 모집했고 사천팔백십구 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팔 점 칠오 대 일입니다. 이 중에서 경쟁률이 가장 낮은 학과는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로 세 명 모집 오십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육 점 육칠 대 일입니다. 중앙대와 마찬가지로 경쟁률 표상 가장 낮은 학과는 영 점 팔삼 대 일인 성악 전공이지만 용인캠이라 제외했습니다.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 삼 위 경희대학교 사십칠 명 모집했고 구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구 점 일오 대 일입니다. 그중 가장 낮은 학과는 약과학과로 한 명 모집 아홉 명 지원해서 구 대 일이었습니다. 이 위 성균관대학교 칠십삼 명 모집했고 천삼백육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칠 점 팔구 대 일입니다. 이 중 가장 낮은 학과는 컴퓨터 교육과로 일곱 명 모집 오십삼 명 지원해서 칠 점 오칠 대 일이었습니다. 일 위 한국외국어대학교 삼십팔 명 모집했고 오백사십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십사 점 이일 대 일입니다.
가장 낮은 학과는 따로 없고 통합 기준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일반 편입, 학사 편입 기준 경쟁률 낮은 대학 탑쓰리와 그 중에서도 가장 낮은 학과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경쟁률 낮은 곳만 쫓아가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결국 편입의 본질은 나에게 맞는 전략을 세우는 거죠. 먼저 자신에게 맞는 전형을 찾아야 하고 내가 정말 배우고 싶은 전공인지 신중하게 고민해야 하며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나올 정보는 인서울 전체 대학교 경쟁률입니다.